현재 디지털 인재가 과거처럼 문제를 잘 해결하는 인재가 아니라 문제를 정의하고 문제를 구체화해서 문제를 풀어가는 그러한 인재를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본 과정은 오프라인 중심을 통해서 과정을 진행하고 있고, 하나는 금융에 대한 도메인 지식을 통해서 그러한 것들을 컴퓨터와 수학과 통계 지식을 가미해서 금융 데이터 분석가로 키우는 그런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본 과정의 장점은 학생들 스스로가 프로젝트를 진행을 통해서 문제화하고 그리고 그들이 갖고 있는 아이디어를 컴퓨터를 통해서 구체화를 통해서 필드에서 사회 경력을 그대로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이 있는 그러한 교육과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뿐만 아니라 디지털 transformation에 맞춰서 데이터 분석을 통한 인사이트를 통해서 비즈니스 모델까지 제안할 수 있는 그러한 융합형 인재를 양성하는 것이 저희 과정의 큰 장점이자 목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